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에스엔이 다음과 같이 식이 나왔다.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의 급수의 합을 구하시오. 그러면 지금 에스엔이 줬는데 에이엔을 이용해야 돼요. 그쵸? 그러면 에이엔과 에스엔 사이 관계를 이용하면 되네. 그럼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 특히 n이 이 이상일 때만 이 식 쓴다 그랬죠. 그쵸? 자, 그러니까 삼의 n승 마이너스 칠분의 육의, 아, 육의 n승이 아니구나. 육엔. 그쵸? 거기에서 삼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분의 육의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을 해주면은 계산만 해주면 되는데, 음, 자, 이거 해보면은, 어우, 이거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칠분의 육엔 더하기 일 빼기 삼엔 마이너스 십분의 육엔 마이너스 오, 통분도 안 되고. 자, 그럼 이게 지금 에이엔인 거야. 지금 이게 에이엔. 이게 에이엔인데, 음, 지금 보면은, 자, 급수의 합을 찾으라고 했어요. 급수는 부분합의 극한이랑 같은 거기 때문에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항까지 에이케이랑 같은데, 에이케이가 왜 이렇게 복잡하냐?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항까지 삼 케이 마이너스 칠분의 육 케이 플러스 일이고 삼 케이 마이너스 십분의 육 케이 마이너스 오. 자, 이거, 이게 지금 만만치가 않은데, 이게 넣는 게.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앞뒤로 약분됐다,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 자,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하지 말고, 음, 이걸 다르게 한번 풀어봅시다. 음. 왜냐면 안 되는 것도 보여줘야지. 맨날 백 퍼센트 다 풀 수 있는 것만 보여줄 수는 없잖아. 그쵸? 자, 그래서 시그마 n을 삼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식을 이렇게 이제 변형식 에이엔 자리에다가 우리 에스엔을 대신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자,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집어넣고, 자, 급수는 부분합의 극한이라 그랬으니까 시그마 k는 삼서부터 n항까지 에스케이 마이너스 에스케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실제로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지금. 자, 실제로 넣어보면은 에스 쓰리 마이너스 에스 투 더하기 에스 사, 에스 삼 하나씩 줄어드는 거니까 더하기 오, 사 점점점 어디까지? n 마이너스 어, 엔 마이너스 이서부터 자, 엔 마이너스 이가 왜 나와? n이지, 그쵸? 여기다 n 집어넣으면 에스엔 마이너스 s 엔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집어넣는데 앞에 거 건너 뒤에 거 뒤어서 건너 아니 앞에 거 건너뛰어서 뒤에 거, 앞에 거 건너뛰어서 뒤에 거, 앞에 거 건너뛰어서 뒤에 거 이렇게 지워져서 남는 게 요것만 남네. 자, 이거는 마이너스 에스투 플러스 에스엔이 남네요. 이 항까지의 합, 이 항까지의 합을 구하면 되는데 음, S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니까는 에스이는 육 마이너스 칠분의 이는 십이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십삼이네요. 그쵸? 에스투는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는 거니까 플러스가 되네. 우리는 지금 에스엔만 해주면 돼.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이거 그냥 써봅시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십삼. 그 다음에 에스엔은 여기 나왔으니까 삼 엔 마이너스 칠분의 육 엔 플러스 일. 자, 십삼은 십삼으로 수렴하고 극한값이 뒤에는 이로 수렴하기 때문에 답은 십오. 이렇게 찾아주면 되네. 그쵸? 지금 보니까 이 문제가 아니었어. 보니까 이 문제가. 그걸 이용을 하긴 했는데 그 문제는 아니었어. 그쵸?